구입을 해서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로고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모델팀, 요거는 그 당시에도 좀 고가로 형성돼 있었고요. 테크닉 피규어, 요거 진짜 요즘에 개당 10,000원씩 하거든요. 올드 설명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소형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위에 좀 대형 제품에 파일럿 제품이나 그런 데 들어있는 좀 특이한 요게 이제 나침반이거든요. 실제로 작동이 됩니다. 나침반 브릭이 들어있다는 점과 이제 여러가지. 자, 요즘 제품 보시면요, 요런 거 기계판 같은 거는 프린팅이 요즘에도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옆에 이런 데 붙이는 거는 요즘엔 다 스티커랄 거란 말이에요. 물론 옛날에도 스티커가 있긴 했었지만 요런 거 이제 다 프린팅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요즘에 잘 안 나오는 크롬 브릭, 이게 다이아에 여기 들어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석에. 그거랑 이제 뭐 여러가지랑, 자, 이제 소품 같은 거 있고, 뭐 이제 문어 같은 것도 있습니다. 뭐 집게발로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몇 페이지 이렇게 크게 큼직하게 만든 다음에 몇 페이지 넘기다 보면은 거의 완성이 돼갑니다. 그리고 끝이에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포인트를 준 게 뭐냐면은 이제 앞에 그 대표 마크, 이 시리즈의 마크를 여기 요런 데다 넣어준 겁니다. 이게 진짜 센스거든요. 요즘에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게 다이버 시리즈 아쿠아 시리즈이다 보니까 이렇게 번호 표시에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귀엽게 무슨 물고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 설명서는 뭐 그런 거 없어요. 여기 뭐 기린 제품이잖아요. 뭐 기린은 표시도 안 돼 있어요. 투박하게 숫자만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건 귀엽게 이런 것까지 디테일한 말입니다. 제가 비교하기 위해서 기린 설명서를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일단 설명서 두께 보시면요, 얘는 이제 소형 제품인데도 설명서 두껍두껍 하잖아요. 근데 이거 보시면요, 이게 그 당시에도 한 중형 제품쯤 됐습니다. 물론 옛날 제품들은 크기는 크지만 이제 부품은 좀 대형 부품이 많아서 적게 들어가는 건 맞아요. 근데 부품이 적은데 그래도 요 친구보다는 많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보세요. 끝 페이지가 35페이지예요. 근데 얘는 끝 페이지가 11페이지야. 차이가 확인해 보이시죠? 옛날 제품은 이제 좀 조립하기가 좀 어렵게 돼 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가끔가끔씩 이렇게 좀 어려운 거는 좀 설명이 잘 돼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부품 들어가는 거 몇 개 들어간다, 뭐가 들어간다 써 있는데, 옛날 설명서는 요런 거 빼고는 대부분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 아쉬운 거는 뒤에 보시면은 요즘 설명서 같은 경우는 이제 들어가는 브릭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뭐 옛날 건 없었다 이런 거고요. 요것보다 그 가격이 비슷하거나 좀 더 비싼 게 요거 스파이루스 시리즈, 요거 비행선 6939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앞에 피규어 조립하는 거 있고요. 차 조립하는 거. 이제 요즘 같은 거 이거 미니 차 같은 거 조립하는 것도 이게 아마 뭐 이게 8페이지 있잖아요. 이게 뭐 이게 한 두세 장 깜이었을 겁니다. 요것만 조립하는 것도. 설명서 크기도 여기 보시면 이따만 하잖아요. 근데 얘는 이만해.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다르기 때문에 아마 좀 한 페이지에 여러 가지 조립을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설명서 사이즈 차이 때문에 더 좀 페이지가 짧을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뭐 어쨌든 좀 옛날 설명서는 조립하는 게 조금 번거롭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집게 부품이라든지 아니면 여러가지 특수 부품이 좀 곳곳에 보이고요. 프린팅 부품도 보이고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큼지막하게 큼지막하게 표현됩니다. 조립하는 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제 요렇게 한 장 표현할 거를 요즘 거는 두 장, 세 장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이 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벌써 중간이 보여요. 자, 그리고 조립을 하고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요거는 아쉽게도 아까 물고기 모양처럼 표현이 안 돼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짜잔, 스파이로스 표시가 아까보다 조금 더 큼지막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요거 제품의 대표 마크죠. 자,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다시 실사 사진, 요 기믹 같은 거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보다 좀 더 비싼 게 바로 파일럿 제품의 6296. 자, 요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설명서가 요렇게 안 돼 있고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소개한 것처럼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요, 피규어가 하나, 둘, 셋, 세 개만 보이잖아요. 뭐 위에도 없어요. 근데 뒤에 보시면은 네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해골 피규어까지요. 자, 보시면 요 피규어가 없어졌다가 뒤엔 다시 나왔어요. 이게 저는 왜 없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이게 오히려 레고의 실수일 수도 있겠네요. 잘못하면. <laughs> 자, 여기 보시면 피규어 4가지 그렇게 소개가 돼 있고요. 악어 만드는 거 표시가 돼 있고, 정부군이랑 뭐 여러가지 파일럿 쪽 돼 있고요. 땡모 만드는 거랑 요것도 바로바로 되잖아요. 바로 다섯 번째 장인데 벌써 여기까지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지도 브릭 같은 것도 이렇게 프린팅으로 들어간 거 보실 수 있고요. 기둥 부품 같은 거 요것도 특별한 브릭이거든요. 기둥 세워놓은 브릭. 자, 또 큼지막큼지막하게 만듭니다. 돛대 세워주고요. 이 제품이 약간 그 난파선을 모티브로 만든 것 같습니다. 자, 해적 깃발이랑 찢어진 돛 돼 있고, 요 약간 해적선의 뒷부분 같은 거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요. 자, 뒤에 보시면은 이게 저는 괜찮더라고요. 이건 설명서에 따로 안 나와 있는데 뭐 이렇게 만들어 봐라, 뭐 창작심을 불태우는 그런 요렇게 그런 부분이 설명서 뒷부분에 담겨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1996 96년도 레고 세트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끝에 파일럿의 대표 이 제품의 마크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연도 같은 거랑 제품 번호 써있네요. 그리고 기믹 같은 거 써있고요. 자, 이제 어느덧 마지막 설명서입니다. 바로 해적 섬입니다. 해적 보물섬이 되어 있고요. 자, 요거 보시면은 이제 크게 해골 바가지 머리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게 약간 비밀 은신처 느낌이죠. 요 해골 이 얼굴이 잘 표현되어 있고요. 이건 비밀스럽게 노져서 보물 싣고 가는 그런 걸 이제 디오라마 형식으로 약간 이제 사고 싶게 자극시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배경이 예쁘게 들어가 있고, 위에는 캡틴 로저 선장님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깃발이 플라스틱 느낌으로 이제 돼 있습니다. 판으로 돼 있고요. 여기는 정부군 쪽, 정부군 깃발에 꽂혀있는 또 미니 선, 미니 배랑 이것도 미니 배, 미니 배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구성해 보면 되게 알차요. 돛대랑 미니 배 두 개, 대포, 총, 통, 미니 피규어, 캡틴 로저, 앵무새, 도르래, 깃발, 유리잔, 칼, 그런 거, 주요 나침반 빼고는 주요 부품이 다 들어갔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뒤에 보시면요, 이게 진짜 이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각 섬마다 요렇게 해적들이 좀 뿔뿔이 흩어져 있는 보물 섬을 이렇게 찾아가는 약간 그런 느낌의 단편적으로 이렇게 디오라마를 꾸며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것도 95년도 제품이 됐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눕혀서 요거는 이렇게 피규어 소개가 이렇게 돼 있고요. 6개나 들어있습니다. 굉장히 알차죠. 그리고 정부군은 조립법이 좀 까다롭기 때문에 이렇게 조립을 한다 이렇게 적혀있고, 야자수랑 배, 그리고 여기부터는 요렇게 돌려서 조립을 해야 됩니다. 여기는 보석이 이제 거의 8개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옛날 보석 같은 거 보시면 2009년까지도 쓰였지만 그만 보시면 중간에 연결하는 부분에 하나가 또 서비스로 약간 돼 있습니다. 그것도 그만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자, 여기는 포인트가 안 들어있고요. 아까 물고기처럼 돼 있는 번호판에 물고기처럼 돼 있는 거는 몇 제품에 안 들어, 몇 제품에 표현이 잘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아쿠아 제품만 그렇게 돼 있을 수도 있고요. 간단간단하게 어려운 조립법은 요렇게 좀 이렇게 조립할 수 있게 돼 있고요. 벌써 25장인데 해적의 섬을 많이 갖췄습니다. 자, 이렇게 해골 머리 만드는 거를 이렇게 표현해 줬고요. 자, 이렇게 넘어가 보시게 되시면, 요것도 이쁘더라고요. 완성된 모습과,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 봐라 하면서 창작 예시가 된 이렇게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약간 풍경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모두 살펴봤습니다.
요거 비싸면은 요걸 사고, 요거 비싸서 못 사면은 요거 사고, 요것도 비싸다 그러면 요거 사고, 요것도 비싸다 하시면은 이제 뭐 또 다른 소형 제품을 사겠죠. 참 옛날에는 좋은 레고가 많았지만 그 시대상으로 봤을 때 레고가 많이 구매를 못 하셨는데 그 부분이 참 아쉽습니다. 커서 이제 나이가 좀 많이 들어서 올드레고 수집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laughs> 비싼데 말이죠. <laughs> 자, 오늘은 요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